제가 이런 색깔을 되게 좋아해요.
음.
그냥 난 조금 약간 옷 중에 실제로 난 베스트를 제일 좋아해요. 진짜 베스트 입는 맨날 네이비 색깔을.
음.
그럼 네이비가 무슨 색이에요? 난 맨날 남색 남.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.
네네네.
또 좀 저기 광고 찍었을 때 이런 옷을
네. 찬원 씨 체형 자체가 스탠다드예요.
네. 아,
모든 옷들이 잘, 잘, 잘 소화가 될 거고, 중요한 건 이제 색.
스타일리스트 분께 적극 말씀드립니다.
네.
우와, 우와, 이거 나 저기 광고 모델 할 때.
이런 컬러도 잘 어울려요.
아, 진짜요? 어, 이 색. 네.
그래서 어, 웬만하면 모자를 잘 조합해야 될 거예요.
네네네.
네.
저희 스타일. 감사합니다.
네.
네. 을 마치고 어, 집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색감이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많이 논의를 하고 처음으로 제 무대 의상을 직접 맞추러 갔다는 거예요. 어, 직접 맞춰서 무대 의상을 입어본 적이 한 번도 없었고 또, 어, 설 수 없는 상황이라 무대 의상을 한 번도 맞춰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, 자, 여러분 이제 옷 피팅, 되게 많은 옷을 입어보고 그리고 또 옷는데 어, 오늘 굉장히 기분이 좋고 행복했던 건 어, 제가 사실은 데뷔한 지도 얼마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시국이 시국인지라 뭐 공연이나 어떤 행사 같은 것들을 다양한 무대에서 무대 의상을 맞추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또, 어, 의상 들 정도로 너무 신뢰가 가게끔 말씀을 해주시고 의상을 잘 따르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저는 그러면 다음 유튜브 선생님께서 너무 그냥 선생님을 믿고 따라도 보여주셔가지고 어, 믿고 정말 예쁜 옷 만들어주신 제 팬 여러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상으로 함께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 아, 나 이런 색감 너무 좋아. 난 좀 어두운 <laughs> 색깔 맨날 되게 좋아. 나 원래 옷 제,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음.
난 맨날 네이비 남색 거여가지고. <laughs> 조만간 뵙겠습니다. 네. 네, 네. 네, 감사합니다.